자, 잠깐만. 자, 군량고를 또들을 쓰러뜨리겠다. 이의 이런 젠장 이의 있어. 과진창 시중은 이걸 예견하지 않았습니다. 애꿎은 전주 병사들이 신라놈들에게 다 죽게 생겼는데 말이야. 죽다니 누가 죽는단 말이오. 협필. 공짜로 헛되이 죽을 순 없다. 자, 우군이 여기서 존버를 선택을 합니다. 아직은 조종할 우군이 없습니다. 아니, 이걸 조종 못한다고? 죽어버리면 거 아니야? 상딸. 신라군이 기동력이 떨어져가지고 바로 여기 뭐 조운이나 이런 애들 죽이지 못하네. 조운이 몸이 너무 약해서 죽을 줄 알았는데 놀랍구만. 그렇죠. 이 맵이 진짜 실제 대야성의 그 지리를 굉장히 잘 반영하고 있는 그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실제랑은 이제 지형도가 약간 좀 다르긴 해. 실제로는 이제 지금 있는 이 맵을 지금 강이 여기 있고 성이 여기 있는데, 요거 약간 요런 식으로 돌리면 이렇게 강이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강이 성의 북쪽하고 서쪽을 이렇게 그 가로지르고 있는 게 이제 실제 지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쪽에서 침공하기 굉장히 힘든데 동쪽에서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쉬운 지형으로 돼 있어서 그럴 거라. 그래서 이제 이제 후백제의 침공을 굉장히 수월하게 막아낼 수 있었지. 상륙을 했구만. 고각을 올려라. 함성을 질러라. 저기다. 저게 대군이야. 뭐라고? 신라의 군신이여. 당했구만. 윤충도 뚫지 못하는 물살을 울리다니. 대백자국 경에 군전태세. 대야성은 내어줄 수 없다. 저 강을 건너서 올 줄이야. 좋아요. 자, 적을 전멸시켜랍니다. 최승우님을 조종 가능합니다. 최승우 사망시 패배 처리되고요. 뭐 굉장히 쉽습니다. 뭐 전술 조건이 또 없네요.
의자왕의 숙분 내가 풀겠노라.
일단 김억념이 특공방어 이런 걸 들고 끼고 있기 때문에
의자왕의 숙분 내가.
견원이 들어가서 이걸 다 쓸고, 최승호가 현자라서 회귀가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사실 흉노 이동. 다른 친구들은 뭐 사실 볼 게 없어요. 근데 조금 정교하게, 좀 더 정교하게 할 수 있겠다. 아, 아깝네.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박영규를 여기서 포신 써가지고 이쪽으로 넘겨서 견훤 여기 들어가서 뺐으면은 여기까지 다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좀 정교하지 못했다. 깨비. 예, 이거 제가 약간 정교하지 못했네요. 오케이.
의자왕의 숙. 의.
자, 견훤이 들어가서, 아, 이거 특공방어로 치면 안 되지. 뭐 일단은 쳐볼까? 숙분이 일격! 신라의 군신이여, 우리 백제를 너무 얕보았어. 대야성도 이제 끝이야. 전술 조건은 아니지만 대안은 있네요. 자, 김억렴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사실 견훤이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면 김억렴 제거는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접근 이동이 되나? 하고! <laughs> 어차피 친구 군신이라서 이제 매턴 버프가 걸리니까 내가 지금 뭐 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 애들을 조종할 수가 있는데 여기 애들로는 왼쪽만 칩시다. 뭐 화랑 이런 애들 좀 빡세긴 한데. 네무. 아, 저장 안 하고 쳤는데 괜찮겠지? 중국산 나무가 뜨진 않겠지? 오, 국산 나무 실화야? Good. 그 다음에 채필이 여기로 가서 혼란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종훈이 여기서 회기를 쓰고, 자, 남무로 공병대까지 제거를 할게요. 뭐 종훈이 갈 것 같긴 한데 종훈 그냥 죽일까? 아니다. 잠깐만. 박영규가 있네요. 박영규 수송이 있으니까 박영규로 종훈을 풀피를 만들어주자. 그러면 안 죽겠지? 회심이 너무 잘 터진다. 상태 이상 반사.
자, 관은이 성으로 김억념을 구하러 오고 있고. 310? 아이, 갔다, 이건. 그럼 그냥 죽이고 할까? 사실 게임에 큰 지장을 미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죽이고 할게요. 예, 왜, 사실 저장을 안 해. <laughs> 세이브를 날려가지고 <laughs> 다시 하려면은 여기 전투 종료 요거부터 로드해가지고 다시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좀 굉장히 좀 귀찮은 작업이 될 수 있어서 그냥 여기 애들은 뭐 죽던 말던 그냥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2도 죽어요. 여기 애들은 이건 뭐 죽은 거 큰 상관없으니까.
의자왕의 숙분, 내가
내가 안 죽이려면 안 죽일 수 있는 친구들이니까. 아, 김억념이 문제인데, 견훤이 너무 강해가지고 김억념을 칠 때 무조건 회귀가 떠버리네요. 그러면은 무조건 크리가 떠버려. 그러면 여기서는 킹진도를 써가지고 킹진도보다 팔진도보다 그래, 그냥 깡 어파 받고 연속 책략이니까 깡 어파 받고 견훤도 책략으로 팹시다. <laughs> 해권 반갑습니다. 해권 어지럽네. 상태 이상 공격. 상해가 자동 민첩 상승, 회심격, 관통격.
의자왕의 숙분, 내가 풀겠노라.
일단은 견훤이 여기로 가서 신거미가 또 졌어. 이렇게 치면 되겠다. 이렇게 치면은 일단 김억념 MP 다 까고, 오케이. 901격으로 이렇게 패면은 이제 90으로 패면은 얘 같이 맞으니까 일단 MP는 다 베꼈어요. MP는 다 베꼈는데, 자, 이제 김총이 들어가서 필승기가 있거든요. 이거 방어무시 공격이라서 방무라서 이걸 이렇게 칠게요. 신거미가 또 졌어. 이번엔 아주 전멸을 했다고. 확실히 이 좁은 작은 성에 이렇게 버티고 있는 김억념 잡기가 빡세구만. 아, 잠깐만, 죄송 갈 수도 있겠는데?
이의소. <laughs> 핵지차 너무 늙었다고? 안 죽는다. 다행이다. 그리고 여기 지금 노포가 이렇게 붙어줬기 때문에 이것도 잡기 수월해졌죠. 자, 일단은 이게 좀 회귀가 너무 잘 뜨니까 그냥 초열 책략으로 계속 잡는 수밖에 없겠다. 최승으로 잡으면 잡힐, 아니? 최승으로 잡으면 잡혀요. 책략으로 잡는 걸 추천을 하고요. 최승으로 폭발을 쳐서 김억념을 먼저 잡고, 상처가 깊다. 아직 죽을 순 없어. 자, 김총이 들어가서 노포 때리고, 노포 때리고, 그 다음에 자, 이제 관은인데요. 관은은 마찬가지로 저령을 끼고 있어서 김억념이랑 이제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고, 선제공격, 선제 무반격이라서 근접에도 굉장히 강력한 면모를 보여요. 상다리로 방어조합 묻혀놓고, 네, 이럴 줄 알았어. 그리고 최필로 한 대 치고, 저기는 쟤네 둘만 있으면 돼. 오. 여기 이 둘 싸움은 먼저 치는 쪽이 불리한 건데, 견원이 능력치가 너무 높아서 계속 그 이제 크리티컬 회심의 일격이 계속 떠가지고, 회심의 일격이 계속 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관운도 책략으로 잡아야겠죠. 약간 순서가 거꾸로 됐지만 어쨌든 잡으면 그만이고. 자, 관운한테는 치명 확률이 100%이기 때문에 이건 뭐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지. 자, 초열을 사용해보자. 확실히 이 전투는 최승우로 클리어를 해야 되는 느낌이 강하죠. 그렇지. 최승우의 크리티컬 책략을 이용해서, 그리고 견훤의 일치단결과 이런 이제 갖가지 책략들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책략으로 관운을 구워주면 되겠습니다. 지글지글. 잘 가라. 자, 이렇게 대야성을 함락을 했습니다. 이겼노라. 드디어 대야성을 함락했어. 뭔가 이상하다. 성는 어디에 곡식 한 톨 없어. 성주의 방에 웬 부채가 있구만. 5번? 자네에게 보내는 글귀가 있구만. 풍류가 있는 자였던가? 아, 잠깐, 이거 약간 함정 같은데? 예, 폐하. 풍류선호. 그대의 지약은 하늘에 닿았고 공이 오니? 이거는 이럴 수가. 이것은 사형의 필체다. 설마 이것이 함정이었단 말인가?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는 겐가? 이 성을 벗어나셔야 됩니다. 이것은 함정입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함정이라니.
김효종의 원군. 이놈이야말로 함정에 빠졌다. 병량도 없는 빈성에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냐? 아군의 보급은 둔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아니다. 김효종이나 되는 자가 모를 리가 없어. 사화진의 둔전, 왕관이 모두 불살라. 이럴 수가. 천시충 킹건이 어떻게? 어리석은 자들에게 둔전을 맡기다니. 또 이 무주놈들이 또 실패했구만.
어찌 왕관이 신라를 돕는 게야? 어찌.
삼한이라는 바둑판. 최송화가 또 한 방 먹어버렸구만.
이번엔 반드시 성공하리라 믿었어. 근데 또 졌어. 이번엔 아주 전멸을 했다고. 아이고.
서둘러 퇴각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최선이란 말인가.
이번엔 천운이 따라주었구만. 사제의 지력이 대단했구만. 어쩌면 세 번째는 정말 이 땅에 셋째 사제가 돌아왔어. 언니가 돌아와 버리네요. 신지장억이. 작전 종료. 보상금으로는 9,900원을 얻고요.